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1분봉, 3분봉, 5분봉. 네, 단타매매에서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그것보다 중요한 시장을 이길 나만의 필살기를 장착하라 라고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현재 우리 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도전 단타매매 1기 매매일지 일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엠텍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현재 이 종목 급등했던 종목이죠. 네, 3분봉 차트를 보고 계신데 먼저 일봉 차트로 먼저 잠깐 한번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 일봉이에요. 자, 일봉 보시면 이거 어떤 모습이죠? 자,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일봉에도 적용이 된다? 적용이 되죠. 볼까요? 이거 어떤 패턴이? 단 일봉은 봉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하루가 걸리는 패턴이에요. 그죠? 자, 요거 기준봉 섰죠. 거래량 들어왔죠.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기준봉 쓰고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 조정을 받는 모습, 그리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재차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등 올라갑니다. 단 이게 무슨 패턴이죠? 제가 말하는 다섯 가지 패턴 중에 질질이 패턴에 해당됩니다. 아주 전형적인 질질이 패턴인데 이것이 분봉으로 진행됐다면, 우리가 편하게 얘기하는 3분봉으로 진행됐다면 이게 하루에 일어나는 거죠. 이게 하루에 일어나고, 이게 현재 이 봉은 일봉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패턴이 <laughs> 완성되는데 대략 한 달 조금 더 걸렸을 것 같아요. 그죠? 10월 한 10일경에서부터 해서 한 요 지금 11월 거의 말에 이 패턴이 완성이 됐으니까, 자, 어떻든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은 일봉상에서도 거래량을 기준으로 완벽하게 성립은 됩니다. 요건 일봉으로 그렇게 참고를 한 거고요. 그래서 향후에 우리 방에서는 스윙 트레이딩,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스윙 트레이딩에 적용을 해서 실제 종목을 발굴하고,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공유할 프로젝트를 현재 구상을 하고 있어요. 아직 뭐 구체적으로 구현은 안 됐는데, 그런 부분이 앞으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거는 가장 나중에 나타나는 질질이 패턴이죠. 다섯 가지 패턴은 상한선 패턴 붙어 있습니다. 네, 그거는 뭐 나중에 제가 또 스윙 트레이딩 얘기할 때쯤 되면 얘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분봉으로 보는 날입니다. 자, 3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 3분봉이 제가 미리 이렇게 박스권을 쳐놨어요. 자, 요 3분봉 요 부분만 봐도 전형적인 패턴 나왔죠. 자, 기준봉 서고 우리가 11월 달에 진행한 프로젝트 기준봉 서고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의 머리를 공략해라. 자, 기준봉 서고 하나 둘 넷, 세 번째 여기 꼬리 달고 이렇게 기준봉 몸통에 전고점을 돌파해내는, 그리고 전형적인 상승이 일어났죠. 네, 이렇게 일어났어요. 그죠? 자, 이거를 그러면 1분봉으로 보면 어떻게 보일까? 자, 우리가 1분봉, 3분봉, 5분봉을 단타매매의 전형적인 어느 봉의 형태라고 볼 때, 자, 3분봉 요거 모습 기억해 놓으세요. 이거를 1분봉으로 가겠습니다. 네, 박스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나오죠. 3분봉보다 조금은 더 다이나믹하게 움직였죠? 조금 더 보는 관점에 따라 또는 패턴이나 그 차트의 익숙함 정도에 따라 3분봉보다는 오히려 1분봉에서 이런 부분에서 1분봉 요거 지금 요렇게 나오고 나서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이게 지금 이게 몇 일선이죠? 12평이에요. 12평. 그리고 22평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자, 52평이 12평을 만나서 이렇게 터치하면서 거래량 싣고 우상향하는 패턴. 요거 무슨 패턴이죠? 52평 S 패턴이죠. 그렇죠. 3분봉에서는 그것이 상한선 패턴으로 표현이 되지만 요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 단위로 1분 단위로 만나는 이 차트에서는 52평 S 패턴으로 정확하게 표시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거를 또 5분봉으로 만나면 어떤 모습이 보일까요? 자, 5분봉을 한번 만나볼까요? 자, 5분봉으로 만나면 역시 조금 더 타점이 조금 더 아슬아슬한, 네, 완벽한 상한선 패턴이 구현이 되죠. 자, 그러면 이 똑같은 차트를 가지고, 자, 나는 1분봉으로 거래한다. 나는 3분봉으로 거래한다. 나는 5분봉으로 거래한다. 이거는 본인의 숙달 정도예요. 본인이 어떤 차트에 익숙해져 있고, 본인이 어떤 차트로 단타 매매를 배웠고, 어떤 차트를 가지고 주력 매매 수단으로 삼느냐 하는 그 본인의 선택의 한 그 과정이지, 1분봉을 잘하면 단타 매매 더 잘한다. 3분봉을 잘하면 단타 매매를 더 잘한다. 5분봉을 하면 단타 매매를 더 잘한다. 아니면 뭐 3분봉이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더 정확히 구현된다. 아니면 1분봉이 더 정확하다. 5분봉이 더 정확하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죠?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죠. 거래량. 자, 패턴을 완성하고 패턴을 만들어내는 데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지 않으면 1분봉, 3분봉, 5분봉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전부 의미 없고요. 무조건 거래량이 실려야 그 봉의 1분봉이든 3분봉이든 5분봉이든 그 종목에서 패턴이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좀 그 어떤 이 차트를 이해하고 또는 앞으로 차트를 대할 때 비교점을 갖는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분봉은 마치 아주 속도가 빠르게 나타나고 그리고 좀 다이나믹하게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운전하는 차가 뭐냐? 스포츠카죠. 스포츠카 같은 모습을 보인다. 단 그게 언제다? 거래량이 들어올 때다. 요런 모습이다. 그러면 3분봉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 이거 보세요. 뭔가 좀 뭐랄까, 이 스포츠카는 아닌데 좀 힘 좋은 SUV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뭔가 좀 굴곡도 1분봉만큼은 아니지만 요런 굴곡도 갖고 있고, 나름대로 힘있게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힘 좋은 SUV에 비교를 합니다. 그럼 5분봉은 어떤 모습일까요? 5분봉은 의외로 차트의 모습이 꾸준하고 아주 잔잔하게 올라가죠. 네. 그래서 저는 5분봉은 그 한 3000cc급 이상의 힘 좋은 세단, 아주 그 안락한 세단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의 차트로 비교를 합니다. 물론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1분봉, 3분봉, 5분봉 전부 다 단타 매매 가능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단 본인이 어떤 차트에 익숙해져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 이 종목이 오늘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느냐 하는 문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 한번 볼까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차트는 현재 우리 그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그 적용되고 있는 우리 단타 공부방에 바로 그 해당 시간에 포스코 엠텍이라고 하는 한 종목만 거래한 차트들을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네, 엄청난 차트. 자, 여러분이 한번 보면 놀랄 만큼 정말 엄청난 차트 양이 나옵니다. 이거 3분봉이죠. 이거 3분봉 초반에 공략한, 이거 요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이게 좀 차트가 디테일하게 나와서 그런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laughs> 공략한 거예요. 요 부분. 여기 공략한 겁니다. 요거 공략한 거고요. 자, 그 이후에 차트들 한번 제가 한번 쭉 볼게요. 정말 여러분이 보시면 어야, 단타 공부방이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됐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될 만큼, 자, 요거 하나 나왔죠. 여러분 심심하시면 영상 지나갈 때 한번 몇 개인지 한번 세보세요. 제가 직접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포스코 엠텍 또 나왔죠. 요것도 1분봉이죠. 요거 보이세요? 1분봉. 아까 그 급락하는 장면 그 부분의 1분봉이에요. 자, 요건 1분봉으로 매매가 됐습니다. 자, 요거는 보세요. 3분봉이죠. 여기 이렇게 지금 내려왔다 올라가는 여기가 아까 그 첫 매매가 이루어졌던 그 장면이에요. 여기. 이분은 지금 이거 홀딩으로 갖고 온 거네요. 홀딩으로 갖고 와서 여기서 지금 매매 이루어졌죠. 자, 계속 한번 이 종목 전부 포스코 엠텍이라고 한 종목만 매매한 겁니다. 3분봉 매매됐죠.
네, 역시 3분봉 매매 됐죠? 이렇게 지금 여기 나오시죠? 요 보이시죠? 거래량 여기 기준봉 하나 둘 전고 돌파하는 시점에서 타점 잡고, 네, <laughs> 이렇게 공략이 됐어요. 이게 전부 포스코 엠텍이라고 하는 한 종목을 공략한 차트들입니다. 타점이 비슷하게 나오죠? 거의 어디가 나오죠? 기준봉 서고 요렇게 탄착군이 만들어지는 부분. 야, 이 부분은 요 분은 뭐라고까지 표현해놨죠? 1분 10억 검색기에 출연이 됐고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상위 1위에 올라갔다. 상한선 패턴이다. 장초반 조정 후 강한 상승세에 편입했고 매수 지점이 높아서 VI 아래 단계에서 일단 다 정리했다. 자, 전형적인 패턴이죠. 이런 패턴들이 아주 뭐 전형적으로 나왔어요. 자, 보이시죠? 자, 전부 여기도 역시 이분은 아, 이건 홀딩 하셨네. 아예 여기 지금 buy marquee가 안 찍힌 거 보니까 홀딩 하신 거 매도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요것도 보이시죠? 자, 이분도 홀딩해서 넘어와서 매도하셨고, 자, 우리 야, 이분 차트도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네. <laughs> 아, 전부 포스코 엠텍만을 거래. 요건 1분봉 차트예요. 1분봉 차트. 네. 좀 비중은 3분봉이 많지만 1분봉이 같이 겹쳐져 있죠. 네. 역시 3분봉 차트. 네, 요거. 네, 이분은 아주 그냥 뼈까지 발라 드셨네요. <laughs> 네. 자, 요거는 일봉으로 그 1박 2일 종가 베팅 홀딩한 모습이에요. 네, 포스코 엠텍. 역시 3분봉, 야, 전부 우리 방에서 포스코 엠텍이라고 하는 한 종목을 매매한 차트들인데 차트 탄착군이 어느 정도 형성된다는 게 보이시나요? 느껴지시나요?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 우리 방에서는 이렇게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이 전형적으로 나왔죠. 네, 여기도 보이시면 예, 기준봉 서고 하나, 둘, 네, 이렇게 나왔죠. 네, 아주 전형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 몇 개인지 제가 직접 세지 일부러 안 셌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면서 한번 세보시라고 도대체 얼마나 많은 분들이 포스코 엠텍을 매매를 한 건지, 네, <laughs> 이분들도, 네, 이분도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포스코 엠텍이 왜 그러면 그렇게 조명을 받을 수 있었느냐? 아주 쉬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두 번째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온 시점이 장 초반에 이렇게 좀 조정받다가 delay, 그러니까 슬로우 스타트 종목이에요. 장 초반부터 이렇게 쳐올린 게 아니라 슬로우 스타트 종목으로 조금 delay 돼서 1분 10억 검색기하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1위로 얘가 갑자기 뛰어들어온 거죠. 이렇게 뛰어들어오다 보니까 당연히 거기서 우리 매매자들의 충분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여기 요 두 군데 동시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 지금도 1위네요. 포스코 엠텍은.
여기 보이시죠? 실시간에 1분 10억 검색기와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에 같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들어와서 이 종목을 엄청난 우리 매매자 트레이더들이 매매를 했죠. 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 썸네일에서 달았듯이 1분봉, 3분봉, 5분봉 그것이 중요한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분봉으로 매매하느냐는 그 매매자가 어떤 매매 스타일과 어떤 매매 패턴 그리고 어떤 매매 경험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분봉의 차이가 수익률의 차이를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뭐가 들어와야 된다? 반드시 거래량, 거래대금이 획기적으로 엄청나게 들어와야 된다. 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종목들이 어디에 어디에 떠오른다? 1분 10억 검색기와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상위에 떠오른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어떤 분봉별 흐름보다는 보다 중요한 거래량이라고 하는 문제를 검토를 하면서, 자, 현재 우리 방에서 진행되고 있는 요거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도전 단타매매 1기 지금 출범을 했습니다. 5분이 단타매매를 도전하기 위해서 3개월의 대장정을 갖고 출발했고요. 현재 5분 조장 자비영님을 중심으로 해서, 물론 저도 그 단톡방에 참여를 같이 하고 있어요. 참여를 같이 하고 있고, <laughs> 네, 여기 보일까요? 자, 요게 지금 양매매윤 도전 단타 도전 1기방, 네, 6분이죠. 저 포함 6분이고, 실제 5분이 이 안에서 지금 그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11월 28일부터 진행됐으니까 이제 오늘 제 영상 찍는 날 기준으로 3일째 되어가는 날이고요. 어제까지가 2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뭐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가 한번 앞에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빼고요. 이분들에게 제가 단톡방에서 남겨놓은, 단톡방에 이분들을 위해서 남겨놓은 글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소개하려고 요거를 준비를 했어요. 어떤 글이었냐면, 자, 제가 일기방 차트, 첫날 일기방 차트를 보면서 단톡방에 남겨드린 글입니다. 어제 일기방 차트를 돌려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매수 타점에 자신이 있어야 그 다음 좋은 결과가 이어집니다. 즉, 자신의 입장에서 애매한 자리, 긴가민가하는 자리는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차라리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확신을 갖고 매매해도 손절을 해야 하는데 하물며 매수 시 자신이 없는 자리는 쉽게 말해 사놓고 올라달라고 기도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자신 있는 타점, 즉 자신의 필살기를 키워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방에 오기 전에 저와 차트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 차트에서 자신의 필살기를 그리고 평소 매매의 모습에서 그 부분을 극대화해보기를 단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성급해하지 말고 진중하게 차분하게 매매해 주세요 라고 하는 글을 남겼고요. 네, 두 번째 글이에요. 수익률이 0.66%인데 원금 기준으로 보면 5%가 넘죠. 제가 처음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10만 원을 1000만 원이다. 공 두 개 더 치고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의미를 잘 이해하시면 소액 매매라고 함부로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글과 함께, 자, 단타 매매 회전율은 양날의 칼입니다. 즉 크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시드로 최대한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반면에 그것이 거꾸로일 경우를 생각한다면 반드시 자신의 필살기가 필요하겠구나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이 방의 의미는 중요합니다. 아직 필살기도 정확한 자신의 매매 기법도 없는 우리 일기 멤버들이 그러한 자신의 것들을 제대로 잘 다듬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것을 더 잘하는 연습과 그리고 그것을 습관으로 키워가 보세요 라고 하는 우리 일기방 첫날 매매를 보고 네, 제가 영상을 남겼고요. 그 첫날 매매에 이어서 네, 두 번째 날 이제 우리 그 한 멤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매매 일지에다가 본인의 매매 결과도 적어가면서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어요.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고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어요. 예, 지금 보면 뭐 타점 그 패턴도 본인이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 지금 주로 1분봉으로 매매를 했죠. 1분봉으로 매매를 했고요. 네. 나름대로 그 본인이 이제 최선을 다해서 네, 매매를 좀 매매 횟수도 뭐 적당하게 진행이 돼서 그 결과가 이렇게 도출이 됐어요. 본인이 그 짧은 기간 안에 짧은 시간에 오전에 매매를 진행했는데 제가 10만 원을 그 딱 계좌에 10만 원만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요 80만 원이 됐다는 얘기는 대략 한 8번 정도, 8회전 정도 시켰다는 얘기고, 요렇게 두 번 10만 원 이상 마킹이 된 건 그 당일 그 시간 안에 두 번 정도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대략 10만 원 조금 안 되게 지금 요 체결이 됐죠. 그렇게 해서 지금 10만 원 가지고 8번 회전시켰고 수수료 2,000원 내고 손익금액이 5,000원이에요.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죠? 이분들이 지금 10만 원으로 진행하지만 이건 초창기예요. 뭐 이거 첫날 이튿날이기 때문에 제가 3개월 대장정에서 이분들의 마지막 시드는 제 목표는 300에서 500만 원 정도 되는 시드를 만들어 드리는 거거든요. 그만큼 본인의 시드를 올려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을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원금 기준으로 하면 대략 5%가 넘는 수익을 낸 거예요. 오전 매매 짧은 시간 안에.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양날의 칼입니다. 잘하면 이렇게 수익이 나지만 거꾸로 잘못하면 원금 시드 기준 마이너스 5%도 충분히 수익이 손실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분은 매매를 잘했지만 이제 뭐 아직 주린이 단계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그리고 정밀하게 그리고 아주 세련되게 본인의 매매 기법이 당연히 좀 다듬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썸네일에서 1분봉, 3분봉, 5분봉 이것보다 중요한 시장을 이길 나만의 필살기를 장착하라라고 하는 이 썸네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우리 단타매매 일기 매매일지를 일부 인용을 했습니다. 자, 나만의 필살기를 준비한다는 것은 시장의 단타매매라고 하는 것은 시장의 영향보다는 본인의 심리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장 초반에 급락하는 음봉 하나 맞으면 그날 하루 종일 진짜 정신줄 놓고 매매하다가 엄청나게 본인의 시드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장 초반에 정말 뜻밖의 급등주를 만나서 기분 좋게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매매해서 당일 매매해서 회전율을 통해서 뭐 크게는 10% 이상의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단타 매매는 그날의 본인의 심리에 따라서 그 결과가 엄청나게 좌지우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단타 매매에서 제가 1분봉, 3분봉, 5분봉으로 포스코 엠텍을 살펴봤잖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죠? 나는 1분봉이 더 타점이 정밀한 것 같아. 나는 3분봉이 더 타점이 정밀한 것 같아. 나는 5분봉이 더 타점이 정밀한 것 같아. 이 문제는 본인이 어떤 차트, 어떤 분봉의 차트에 자신의 눈과 자신의 손이 익숙해져 있는가의 문제지, 1분봉이 더 수익이 잘 나고 3분봉이 더 수익이 잘 나고 5분봉이 더 수익이 잘 나고가 아니에요. 수익을 주는 국면이 오려면, 이런 결정적인 국면이 만들어지려면 뭐가 들어와야 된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지 않고는 절대로 이런 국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그날 우리 방에서 많이 거래된 종목이 하나 더 있었어요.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나? 우리 대보마그네틱. 이 종목도 엄청나게 거래가 많이, 많이 이루어졌거든요. 이거 지금 3분봉으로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보이시죠? 이만큼 변동성과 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 실리고 당연히 거래가 될 수밖에 없겠죠. 네?
단타 매매하는 분들이, 트레이더들이 이런 거래량 거래대금 실린 종목 매매 안 하면 어떤 종목을 매매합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당일의 급등주는 분명히 이런 형태로 이 종목만 다르게 몇 가지 형태로 나타나죠? 상한선 패턴의 형태, 52평 S 패턴의 형태, 22평 터치 패턴의 형태, 이런 형태로 이름만 바뀔 뿐 이런 형태로 장 초반에 또는 장중에 끊임없이 매일매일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런 급등주를 공략할 때 절대적인 정말로 필요한 본인의 필살기 하나쯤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런 급등주 그냥 그림의 떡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거를 공략하지 못하면 아무런 수익도 생기지 않습니다. 장 초반에 매일 저렇게 급등주 떠오르면 뭐합니까? 내가 요리할 줄 모르고 공략할 줄 모른다면 정말 그림의 떡입니다. 그런데 우리 방에서 아까 진행한 포스코 엠텍에 대한 그 공략 차트들 보셨죠? 그 차트마다 뭔가 하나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요? 바로 탄착군이 형성된다는 거였어요. 포스코 엠텍의 1차적인 탄착군은 3분봉 기준 어디였다? 여기가 포스코 엠텍 1차 기준 3분봉 탄착군 형태였어요. 여기가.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탄착이 일어났어요. 여기서 한번 일어났죠. 그리고 여기도 1차 타점이 한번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것을 기준으로 여기를 전제로 요 윗부분에서 살짝 탄착군이 나왔어요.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공부하는 트레이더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방에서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가지고 공부하고 경험하고, 어느덧 우리 방이 생긴 지가 5개월이 넘어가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급등하는 동일 종목에 대한 엄청난 매매 차트들이 정말 우르르 쏟아지듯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우리 방의 top 트레이더들처럼 네, 매매 가능하시고요. 오늘 우리 방에서 오늘은 포스코 엠텍이었지만 내일은 분명히 네, 또 다른 종목이 급등주의 이름을 갖고 또 출연할 겁니다. 또 그 출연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 트레이더들이 자신 있게 매매를 진행할 것이고요. 네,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울러 현재 진행되고 있는 우리 도전 단타매매 1기방 우리 5분 방원들의 네, 힘찬 파이팅을 네, 기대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